최근에 우리가 FPS 할 게임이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결국엔 로블록스까지 했어. <laughs> 할 게 없어서 잼민이들이 하는 놀이터 가가지고 얘들아 형 왔다 하고 모래 뿌리고 막 놀이터에서 에 뭐야 이러면서 막 모래 맞고 애들이 그랬잖아.
땅 때려주고 오른쪽으로 획 하면 땅 때려주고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나가가지고 땅 때려주고 다 잡아버리고.
근데 확실히 내가 어렸을 때 했던 FPS보다는 지금 FPS 할 수 있는 게임들이 참 많아지긴 했어. 님들 어렸을 때는 FPS 뭐 했어요? 서든, 팀포2, 스페셜 포스, 언리얼 토너먼트.
스페셜 포스.
저는 처음에 컴퓨터 게임을 할 때는 이제 FPS 말고 RPG 게임을 먼저 접하긴 했어요. 왜냐면 이게 장수했던 온라인 게임이 이제 바람의 나라 뭐 그런 거 하고 막 디아블로 이런 거 하고. 근데 그러다가 좀 지겨운 거야.
라그나로크.
맨날 뭐 몬스터 거기서 굴러다니는 몬스터 잡아가지고 그 퀘스트나 해러 가고 막 재료 같은 거 수집해서 가고 뭐 근데 그런 게 너무 싫어서 어렸을 때 그렇게 하다가 카스를 접했어요. 저는 FPS를 처음 시작했던 게 거의 이제 8살? 처음에는 이제 저도 잘 못했어요. 개빡쳤어 막. 샷건 때리고 막. 잘 안 되니까. 막 쟤는 날 겁나 잘 쏘는데 나는 막 못 쏘겠고 그러면서 FPS에 빠졌어. 처음에는 온라인이 아니라 사람들이랑 같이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AI랑 싸우는 모드가 위주였지. 싱글 게임. 근데 그 싱글 게임 안에서도 몬스터 잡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막 하루 종일 쏘고 총 쏘고 막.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이걸 잘하고 싶은 거야. 제가 FPS 게임을 처음 접하고 실력을 키울 수 있게 해줬던 거는 사실 카스예요. 이제 그러다가 한국 온라인 시장에 FPS 게임들이 출시되기 시작했었지, 그때 이후로. 근데 이제 배틀필드 하고 막 카스 하고 이러다 보니까 한국형 이제 온라인 게임 막 배틀필드랑 비슷한 거 이제 워록 이런 거 막 그런 거 하고 카스 하다 보니까 서든이 너무 쉬운 거야. 되게 혁명이었잖아, 한국 게임의 FPS계. 카스가 게임이 좀 어려워요 많이. 그래서 반동도 줄이고 그냥 완전 순한 맛으로 만든 게임이었어, 서든 자체가. 이제 근데 학교에서 애들이 가끔 그런 거 하거든. 막 반끼리 막 대전 같은 거 하거든요. 내전. 카스 말고 그 서든어택 반끼리 내전하거든.
내전 내전.
뭐 걸고. 그때마다 저 용병으로 팔려가긴 했었어요. 그래서 뭐 제가 많이 이겨줬죠.
뭐 좀 많이 먹었나요?
아, 많이 얻어먹었지. 매점빵 이런 거 하고 막 떡볶이빵 이런 거 하고.
다음에 넘어간 게 아바?
이제 그때쯤 됐을 때는 이제 중고등학생 때지. 아바로 넘어갔을 때. 그때 혁명이었어, 구아바가. 그래픽이 너무 좋은 거야 진짜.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FPS 게임이 타격감이, 그거는 타격감이 딱 너무 적절했어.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이제 아바라는 게임 자체가 시대를 잘못 태어난 게임이었죠. 대부분 집에서 할 수 있는 권장 사양이 있는데 그때 그렇게 막 사양이 엄청나게 좋은 컴퓨터가 많이 없었고, 근데 아바는 사양을 엄청 올려놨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집에서 사람들이 게임을 못해요. 그나마 PC방에서 풀옵션도 못 돌리고 그냥 저옵이나 중옵 정도 돌릴 정도로 사양이 너무 고사양이라서 구아바 시절에는. 그래서 걔네들이 하향을 했었지.
너무 좋게 만들어서 대중성이 없으니까 좀 낮춘 거구나.
근데 너무 좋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억지로 꾸역꾸역 많이 했어요. 그만큼 재밌었어. 진짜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임이었어. 아바 열심히 하다가 오버워치 나올 때는 프로까지 생각을 했었었는데, 하고 싶었는데 프로를 왜 못했냐면 <laughs> 군대 가야 돼서. 딱 그때가 내가 대학생 1, 2학년 딱 그때쯤이었거든.
음.
근데 이게 총 쏘는 롤이잖아, 오버워치가. 우리 맥크리 뭐함? 저 잘하고 있었는데 트레 잘라주고 있고 적 메르시 잘라주고 있고 되게 바빴다고. 근데 그런 거 해줘도 힐러 죽잖아? 지가 실수해서 루시오한테 1대1 다이다이 신청했다가 죽잖아? 그러면은 갑자기 막 맥크리 뭐라 해. 내가 뭐 나 잘하고 있어. 지가 거기서 죽어놓고 나한테 뭐라 했다니까. 팩트로 뭐라고 막 논리적으로 따지니까 에 하면서 갑자기 막 뭐라 해. 화나가지고 <laughs> 엄청 뭐라고 막 말로 터니까 그냥 나가 탈주해버리더라고.
맞아요. 근데 왜 배그는 프로를 한 거예요? 오히려 4 학년일 때 아닌가요? 그때가? 오히려?
아, 4학년이니까 했죠. 좀 해볼까? 게임 좀 해볼까? 이러 좀 할 게임 있나? 근데 딱 그때 너무 타이밍 좋게 딱 배틀그라운드가 나온 거야. 그렇다고 제가 프로를 노력해서 프로 해야지 해가지고 배틀그라운드를 시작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원래 인생이라는 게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오버워치랑 그 아바 할 때부터, 그러니까 그때 중고등학생 그때부터 저는 프로가 되고 싶었었어.
음.
좀 그런 마인드가 있었어. 근데 배틀그라운드는 배틀로얄이잖아. 그래서 e스포츠? 뭐 만들어지겠지만 흥행할까 이게? 라고 생각을 해서 처음에 제가 배틀그라운드 할 때는 그 스포츠를 노려서 프로가 돼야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방송을 했던 것도 아니고, 그리고 방송도 처음에 아, 나 방송 커서 키워가지고 유튜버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킨 것도 아니에요. 처음엔 영상 만들려고 하다가 영상을 녹화를 할 때는 따로 프로그램 쓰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 주변 친구들이 워낙에 이제 제가 FPS를 친구들 사이에서도 좀 잘하는 편이니까 애들이 그냥 궁금하다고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학교 친구들이 그랬거든. 그래서 방송을 켜줬어요. 니네들만 와서 보라고. 근데 이제 니네들만 와서 보는 자리가 아니게 돼버린 거야. 다른 사람들도 한두 명씩 오게 되고 그러다가 이렇게 됐죠.
지금 워낙에 FPS 할 게임이 없잖아. 이렇게 짜증나 미쳐버리겠다고. 그 왜 FPS 할 게임이 없는지도 알 것 같아. 회사들이 FPS 게임을 잘 안 만들라 그래. 왜? 돈이 안 되니까. 요즘 다 모바일 시장 이런 쪽에만 푸시하지, 이런 쪽 말고 가차가 있는 그런 RPG 게임이나 이런 거나 만들라 그러지, 누가 FPS 돈도 안 되는 FPS 게임 만들겠어. 옛날에는 도전 정신이 많아서 사람들이 되게 회사들이 FPS 게임들 많이 개발하고 많이 공개하고 그랬는데 이 돈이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근본적으로 이제 배틀필드 유저로서 올해 배틀필드 6가 나오면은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3, 4의 다음을 잇는 뭔가 대작이 될 것만 같은 느낌? 근데 이번에 6 때 투입된 회사들이 되게 좋아요. 사람들이 이제 옛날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이런 것도 좋아하지만 사실 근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건 현대전이야. 택티컬하잖아. 멋있잖아. 뭔가. 제일 싫어하는 거 미래전. 근데 게임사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는 미래전.
멋있잖아.
아니죠. 총기 라이센스가 없잖아.
자기들이 새로 만든 거니까.
제가 에이펙스나 뭐 예전에 하이퍼 머시기 뭐지? 뭐 그거랑 제가 하여튼 미래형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해요. 콜 오브 듀티도 제가 미래형 게임은 안 했어요. 현대전을 제일 싫어하는 이유. 다 있는 총을 갖다가 안 가져오면은 밀덕들이 미쳐. 난리쳐. 뭐 하나 고증 조금 잘못하잖아? 바로 그냥 막 쌍욕 먹어. 왜 탄피가 이상하게 튀어나오죠? 막 이러면서 <laughs> 아 불편. 제가 FPS 게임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그쪽에 관심도 많고, 그래서 빨리 대작 게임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인가요?
에이, 좀 이제 지겨워. 똑같은 것만 하려니까.
오, 좋아요. 잘 쓰고 있어요.
위에 넣으면 돼. 저 잘 케어해주세요. 215만 5천 원이니까. 근데 이거 하나 타고 가요?
아, 예. 케어해 드리려면 차 한 대를 갖고 가야 됩니다.
아니!